아, 안녕하십니까. 정성욱입니다. 네. 제육할 힘도 없습니다. 네. 다른 게 아니라 원래 기원빈 선수 영상이 일찍 나갔어야 됐는데, 예, 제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관계로 어, 손도 대지 못하다가 이제 손을 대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일단 늦게 업로드 되어서 기원빈 선수한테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기원빈 선수의 선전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또 기다려주셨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 예, 늦게 올라와서 그분들에게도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예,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주대로 빨리 몸 회복해서 어, 제대로 된 영상 그리고 격투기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죄송하고요. 예, 다음 주부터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저는 뭐 똑같이 지내고 있어요. 뭐 승리하고 제가 예전에 사고가 난 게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그거 재활하고 바로 이제 훈련 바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운동은 계속 꾸준히 뭐 제 생활에서 변한 거는 뭐 딱히 뭐 없습니다. 아, 네. 그 전에, 그러니까 시합 전에 그 사고가 한번 났었어가지고 그때 예전에 정한국 선수랑 했을 때 취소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그 사고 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계속 이제 한동안 계속 재활만 받았었거든요. 뭐 물론 이제 신경 쓰이긴 하거든요. 뭐 지금도 그렇고 계속 이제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부상 없는 선수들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전혀 핸디캡이나 이렇다고 생각한 적 없고 그냥 뭐 최대한 이렇게 뭐 조심해서 좀 시합을 해야겠다 생각했었었는데 다행히 뭐 그 부위는 이렇게 뭐 다친 게 없어가지고 네. 저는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냥 밑바닥부터 천천히 올라가는데 이제 실력으로 인정받으면서 이렇게 단계를 밟고 싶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좋은 기회가 생겨서 갑자기 이렇게 슉 올라가던가 이런 것보다는 어 차근차근 이렇게 좀 단계 단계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싶었거든요. 뭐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어쨌든 이 그래프를 어 쭉 그리면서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승 곡선을 어, 생각하고 이제 하는 거죠. 네. 어, 저는 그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자신감? 뭐 어떻게 보면 뭐 근거 없는 자신감, 근자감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결국에는 어, 올, 끝까지 그 올라가 있을 것이다라는 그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현재 뭐 미끄러졌다고 하더라도 저는 다시 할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이 그런 것 때문에 있는 것 같아요. 제 자신에 대한 믿음 때문에. 그래서 뭐 물론 진짜 좌절하고 격투기 선수들이야 한 번 지면 이제 끝까지 내려가잖아요. 근데 어 뭐 언제나 그게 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걸 극복하는 선수들도 많았고 저도 그걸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계속 어 멘탈을 잡으면서 했던 것 같아요. 네. 솔직하게 뭐 예를 들어서 와이프도 있고 부모님도 있고 뭐 이런 주변 환경에 제가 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약간 이럴 수도 있지만, 저는 어 그것보다 훨씬 큰 게 저의 만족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만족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지더라도 만족하는 경기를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경기 중에서는 제가 한 번도 사실 만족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기고도 막 혼자 막 이러고 있고 약간 이런 게 좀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계속 성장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스스로한테 좀 너무 엄격하긴 한데 계속 계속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 좀 채찍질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제 생각에는 그 좀 뭐 좀 더 할 수 있는 요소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속해 있는 거지만 훈련량에 전 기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몸은 그냥 뭐 따라온 거라서 제가 뭐 몸을 좋게 만들려고 한 적은 없고, 네. 그래서 아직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처럼 운동하면 이 몸이 안 가지는 게 <laughs> 힘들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뭐 그쵸, 훈련의 양에 이제 좀 근거를 좀 두고 있는 거죠. 네. 아, 제가 음, 이게 제일 저의 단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남들보다 더 뒤처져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좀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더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휴식을 못 줬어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쉬지 않고 했었어요. 뭐 진짜 잠을 줄여가면서 운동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몸이 점점 어떻게 보면 망가지죠. 그 휴식 시간, 사실 이제 영양이랑 운동이랑 이제 휴식이 제일 중요한데, 휴식을 없애고 이제 운동량을 이렇게 운동을 더 택해서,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거의 뭐 중독처럼 운동을 막 못하면 막 뭐 금단 현상 일어난 것처럼 막 그랬었었는데, 이제는 그거를 어 잘못된 거라는 걸 좀 알고 좀 휴식을 좀 늘리려고 하고 있긴 하죠. 뭐 예를 들어서 낮잠 시간을 조금 더, 낮잠 시간이라는 걸 좀 준다던가, 뭐 수면을 조금 더 주려고 하던, 한다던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많이 바꾸고 있긴 합니다. 네. 사실 시합이 잡히면 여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합이 잡히고 나면 그냥 아, 저는 이제 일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그냥 거의 밤까지는 운동 생각이랑 운동밖에 안 하는 것 같고, 뭐 이제 시합이 끝나고 이제 비시즌기면 어 이제 뭐 와이프랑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내려고 하고, 그리고 뭐 주변 지인들 못 만났었던, 저희 뭐 격투기 선수야 항상 이게 시즌 비시즌이 있으니까 시즌 때는 못 만나잖아요. 그래서 그때 만나면서 이제 다시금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부족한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보완하려고 노력하고 이런 <laughs> 반복입니다. 아, <laughs> 어, 이게 점차 점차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 그거가 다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많이 느끼거든요.
<laughs> 어려운 질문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점점 더 현명하게 운동을 하고, 그리고 현명하게 쉬어주고, 어, 뭐 좀 더 단계를 어, 빠르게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무식하게 운동하는 것보다는 어, 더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좀 더 여유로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의 그 뭐랄까 어, 성장의 문제라서 제 그 정신 연령이 점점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여유를 좀 더 갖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언제쯤이 아니라 나이가 먹어가면서 경험이 쌓이면서 점점 이제 이게 좀 바뀌지 않을까. 현명함 그리고 여유를 가지고 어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할 수는 없다.
그쵸. 그게 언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점차 점차 바뀌어가지 않을까요? 네.
아, 아 이거, 이게 약간 오해할 수 있는데 제가 대전 사람이거든요. 어, 뭐 그래서 그런가 몰라도 대전 사람 중에서도 되게 느린 편이에요.
약간 충청도 느낌인가요?
네, 엄청 행동도 느리고 그리고 뭐 말도 느리고 되게 여유롭고 약간 이거랑 그거 <laughs> 그 생각이랑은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랑은 차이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뭐 할 때는 빨라야죠. 뭐 달리기를 막 느리게 할 수는 없고 이제 하니까. 네. 그러니까 뭐 평상시 모든 것들은 다 여유롭게 여유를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네. 뭐 여유를 갖게 되고 그냥 여유롭고. 네. 그러니까 운동을 막 급하게 한다는 건 아니고 그 스케줄을 제가 잡을 때 그 말씀드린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아침 운동하고 뭐 오후 운동하고 저녁 운동하고 뭐 필요하면 야간 운동하고 뭐 약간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빽빽하게 좀 쉴 틈 없이 해서 이게 이 여유는 좀 없는데 평상시 이제 뭐 행동하고 수업하고 뭐 하고 할 때는 다 여유로운 편이에요. 네. 어, 굉장히 진짜 뭐 누구나 저는 그랬어요. 누구나는 아닐 수 있지만 저는 유에프씨를 가는 게 이제 운동 시작했을 때부터의 꿈이었고 목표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막 어, 내가, 내가 유에프씨를 아니라 이제 드디어 왔다라는 거죠. 저는 이것만 바라보고 했었으니까 이제는 보여줘야 될 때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어, 기분은 처음엔 정말 좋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는 정말로 사람들에게 그리고 전 세계인에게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어, 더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열심히 하기 위한. 네. 원래 제가 생각했던 어, 게 보다 훨씬 늦게 됐지만 그래도 순차순차 단계 단계 이렇게 일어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그런 걸 제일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 좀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그쪽으로 이렇게 그 길로 이렇게 쭉 나아가는 되게 정석적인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뭐 좀 역경이 오고 그러더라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감이 있고 뭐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편에서는. 네. 어 물론 이제 전적이 이제 증명하는 것처럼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렇지만 제가 더 우위에 있다는 거를, 전방위로 다 우위에 있다는 걸 좀 보여줄 생각입니다. 뭐 타격이면 타격, 그리고 그라운드면 그라운드, 뭐 어떤 면에서든 어, 따라올 수 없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좀 차이를 보여주고 싶어요. 네. 뭐 어떤 면에서든 진짜 일 초라도 방심하면, 일 초라도 좀 신경을 안 쓰면 위험하다는 거를 즉각 즉각 보여줄 생각이고, 뭐 타격이든 뭐 그라운드든 아마 네, 계속 거슬릴 겁니다. 네. 아마 어떤 상황에서도 이제 긴장을 이렇게 놓을 수 없는 상황이 나올 거라서 굉장히 danger 할 겁니다. 네. 뭐 언제나 목표는 케이오죠. 네. 너무 좋죠. 이 한국에서 뭐 어떻게 보면 제일 큰 무대, 제일 큰 장소에서 하는 거니까 어, 굉장히 좋죠. 그, 저의 이제 뭐 팬분들이나 아니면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가까이서 오실 수 있고, 네. 그리고 저도 뭐 또한 가까이서 저희 홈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뜻깊을 것 같고, 네. 굉장히 설레입니다. 생각만 해도요. 네. 그날 오신 관객들을 전부 팬으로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거 똑같이 얘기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싱가포르에서도.
<laughs> 그, 네, 그 제가 항상 갖고 있는 생각이긴 해요. 네. 뭐 원래 지인들이 이렇게 하는 건 당연히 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잖아요. 뭐 제가 아는 지인이 시합을 나간다고 하면 당연히 그쪽 응원하고 하는 게 마찬가지인데, 어, 그것도 당연히 감사하지만 모르는 사람이 봐서 와, 저 선수 팬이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하는 게 훨씬 더 뭔가 선수로서는 멋있는, 멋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저한테는 그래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물론 어떤 선수는 항상 이기는 선수들 있잖아요. 뭐, 뭐 경기 재미와 다르게 그냥 어, 이 사람은 뭐 당연히 이기겠지, 어떤 식으로 이길까, 약간 이런 선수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 이거 누가 이길까, 약간 이렇게 궁금한 선수도 있고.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 선수들은 이 선수가 누구랑 경기하든 엄청 궁금해하고 기대되는 사람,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일주일 후에 시합이다, 그럼 그때부터 벌써 와, 이 시합은 꼭 봐야 된다, 두근두근하게. 그런 선수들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선수가 좀 되고 싶은 게 어, 목표입니다. 꿈입니다. 네.
사람들이 이제 어, 기대하고 기다리고 그리고 어, 계속 이제 생각을 하게 만드는 선수. 네. 한국의 강함도 뭐 보여주고 싶고, 그리고 저라는 사람도 보여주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메이웨더가 그런 말 했었잖아요, 예전에. 그 뭐 나 싫어하면 돈 주고 표 사라고, 그리고 나 좋아해도 돈 주고 표 사라고, 약간 이런 말 되게 멋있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되고 싶어요. 그 내 경기를 보기 위해서 돈이 안 아까운 그런 사람이 좀 되고 싶어서. 네. 안녕하세요, 기원빈 선수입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출국을 해서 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는 준비가 다 잘 마쳤고, 어, 이제 감량만 순조롭게 해서 이제 시합을 하면 되는데, 어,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그 시합 이제 어, 대진이 잡힌 그 파트 중에서 제일 어, 흥미로운 경기를 하는 선수로 어, 내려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번은 시합도 마찬가지일 거라서 다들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 기원빈 화이팅! <laughs>